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16일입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되는 그런 날이네요. 6월 16일입니다. 병진일이고요. 예, 붉은 용이 나타나는데요. 여기는 아주 12지상이 다 있는 그런 사찰이 되겠습니다. 좀 특이하게 생긴 그런 사찰인데요. 또 보면 중국에나 베트남 왔는 것 같은데 사실은 한국 땅입니다. 그래서 한국 땅에 이런 요상한 게 생긴 절이 있습니다. 오늘 구경 잘 하시고 오늘 운세도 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아주 깊은 산속입니다. 포항시 북구 보경사 골짜기에서 우회전을 쭉 끝까지 들어오면 산 밑에 갑부처라는 절이 있습니다. 바로 갑부처님을 모시고 있는 그런 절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고요. 아주 좀 특이한 사찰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늘의 운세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쥐띠는 그죠, 참 얼음도 많지만 조금씩 회복의 기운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렵더라도 시간은 흐르게 또 흐르고 지나가게 돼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만사 형통, 좀 좋은 일도 많이 간만에 많이 생기겠습니다. 오늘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요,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요, 계약이나 성사 또 이렇게 시험 여러 가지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만사 형통이 되겠습니다. 연애도 좋고요, 또한 결혼 또 이렇게 이사 매매 모든 것이 우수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저기 용이 보이죠? 특이한 용이 보입니다. 자, 소띠는 오늘 약간의 파살이 있습니다. 파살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 특별히 무리수만 하지 않으면은 무난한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요즘 또 주식이 이렇게 하다가 막 피해 본 사람 많죠. 지금 중공 전쟁이 이렇게 이루어서 갑자기 무리수하거나 빚을 내거나 이렇게 해서 절대 많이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또 남 따라가다가 보면은 그저 가랭이 찢어지죠. 어제도 사무실에 그 좀 주식을 많이 이어서 걱정되시는 분들이 왔더라고요. 그죠? 제가 늘 무리해서 하지 마라, 영끌해서 하지 말라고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팔지도 나오지도 못하고 또 저 어떻게 더 떨어질까 또 오를까 걱정이 엄청 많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무리해서 하는 건 아니다. 특히 환갑 넘어서 절대 빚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범띠는 오늘 그저 명예운입니다. 그죠? 오늘 투자운이 좋고요. 금전운이 두둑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험 합격, 특히 여인들은 좋은 남자가 생기고요. 그죠? 임용이라든가 취업, 승진 이런 운이 좋습니다. 또 귀인이 나타나겠네요. 좋은 님이 다가오겠습니다. 사람이 또 풀릴 때는 다 풀리고요. 꼬일 때는 다 꼬이는 게 인생살이 아니겠습니까? 사찰 내라서 목소리를 조금 줄여서 하겠습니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토끼띠도 좋습니다. 삼재지만 오늘은 복삼재가 들어온 그런 날이라서 오늘 님도 생기고요. 오늘 명예가 올라가는 그런 운이고요. 시험이라든가 또 남정네가 생기고요. 또 모임에 이렇게 감투 쓰는 그런 날이 되겠네요. 회장님이나 뭐 이런 거 할 수 있는 그런 운이 되겠습니다. 아, 그죠? 특히 남자들은 좋은 여인이 생기고, 그죠? 여인들은 좋은 남정네가 생기는 그런 멋진 일진이 되겠습니다. 아, 또 고향 친구가 찾아오고요. 옛사랑이 찾아오겠습니다. 아, 귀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겠습니다. 자, 저 용띠가 용날을 맞으면 다가오는 사람 조심해야 되겠죠. 보이스피싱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적은 가까이 있고, 요즘 적은 요 소나기, 전화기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죠? 요놈의 전화기가 편리하기도 하지만 스트레스도 많이 주고요. 또 돈도 많이 뺏어갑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런 게 참 없어야 되는데 나라가 시끄럽고 이 문명이 발달할수록 사기꾼은 더 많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사기꾼은 어쩌든지 사기를 잘 치려고 애를 써 노력을 하고, 우리는 안 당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숨바꼭질 하듯이 늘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뱀띠는 오늘 차박이나 해외여행, 수술, 이사, 매매 이런 것들이 모든 일이 우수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아, 오늘은 건강이 좋아지는 하루고요. 그죠? 그동안 어려움에서 좀 풀려나가는 그런 일진이 되겠습니다. 만사형통입니다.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아, 뱀띠님들 신경통이 참 많죠. 65년생. 그죠? 뒷골 땡기고 허리 아픈 이런 분들은 뱀이 저거요. 겨울에 땅굴에 들어가서 서로 자기들끼리 베베 감아서 이렇게 같이 있잖아요. 그것은 바로 땅을 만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봄 되면 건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뱀띠 분들은 흙을 많이 만지면 좋습니다. 맨발 걷기라든가 이런 걸 많이 하십시오. 또 어디 가서 또 맨손으로 흙을 많이 만지면 좋고요. 바닷가에 모래 같은 거, 모래장난 같은 거 애들 많이 시키면 아토피 같은 게 없어지겠습니다. 아, 그래서 인간은 자연을 밟으면 가장 좋습니다. 이런 보도블럭이나 세미는 좋지가 않습니다. 아, 자연으로 생긴 흙이 좋습니다. 인간이 만든 것 중에 가장 실패작이 신발이라고 합니다. 신발이 나오고 더 고혈압, 당뇨, 그죠? 뭐 비만, 별의별 병이 다 생겼다는 그 얘기들 합니다. 그래서 신발은 편리하기도 하지만 인체를 우리 지구와 차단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서 사실은 신발이 가장 실패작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띠는 오늘 횡재수가 있네요. 좋은 운이 되겠습니다. 아, 말띠 저기 우리가 앞에 적토마가 막 달리는 것은 땅을 잘 밟아서 그렇습니다. 아, 말띠들은 감정 기복이 있고 이래서 절대 주식 같은 거 하지 마시고요. 잠을 못 잡니다. 그죠? 또 한꺼번에 말띠들은 한꺼번에 많이 넣어버리기 때문에 감정 기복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 주식 펀드 코인을 하지 마시고요. 따박따박 이렇게 적금이나 또 토지나 뭐 이런 걸 사는 게 좋겠죠. 그렇습니다.
사람이 또 그죠, 과유는 불급이라, 그죠, 욕심을 내다 보면 또 한꺼번에 일확천금을 벌려다가 또 한꺼번에 일확천금이 다 날아가는 수가 있겠죠. 절대 환갑이 넘어서는 절대 무리수를 하지 마시고, 예, 조금 적어도 그저 작게 먹고 좋게 좋게 가늘게 길게 사는 게 좋습니다. 젊을 때는 굵고 짧게 살다가 나이 먹어서는 가늘고 길게 사는 게 좋겠죠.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양띠는 오늘 약간 이별수가 있습니다. 그죠? 다가오는 사람 주의해야 되고요. 시비 구설, 그죠? 돈거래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주식 펀드 코인 조심하시고 보시빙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원숭이 띠 오늘 좋습니다. 이사도 좋고 수술도 좋네요. 여행도 좋습니다. 이런 꼴짝꼴짝 이어서 여행해 보시면 아주 좋겠죠. 여행이란 것은 때로는 또 새로운 문화를 또 만날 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중생이 한 사람이 딱 이렇게 자다가 일어났네요. 그렇습니다. 그죠? 원숭이 때는 오늘 건강도 좋아지고요. 이사도 좋고 매매도 좋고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는 그런 하루가 되겠습니다. 닭띠도 좋습니다. 오늘은 사주팔자 모든 일이 우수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마침 여기 사주팔자가 있네요. 이전에는 사주팔자 십이지상을 아주 이렇게 귀하게 여기는 그런 분인가 봅니다. 산신각, 칠성각, 그죠? 용왕각 다 이쪽에 있죠. 세 가지 이렇게 신을 모시는 겁니다. 자, 산신도 모시고 칠성신도 모시고 용왕신도 모시는 그런 분입니다. 12마리의 짐승이 쫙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지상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분이다 이래 보시고요. 그래서 닭띠는 만사형통입니다. 자, 사주팔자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사주팔자란 태어난 연월 일시 네 가지의 기둥을 말하고 팔자란 사주의 간지가 되는 8글자를 말한다. 사람마다 사주팔자가 다른 것은 지구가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시시각각 변하는 우주의 기운을 다르게 받기 때문이다. 태어날 당시의 연월 일시 사주가 우주의 기운이 영향을 받아 수명장수, 부귀영화, 길흉화복은 물론 인간의 운명을 좌우할 수가 있다. 따라서 산모가 출생일자와 일시를 좋은 사주에 맞추어 유도분만을 하여 출산하기도 한다. 주역의 역술은 우주 기운의 움직임에 따라 인간의 길흉화복을 예측하는 학문을 연구하는 철학이다. 그러나 사주는 인간의 모든 운명을 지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므로 항상 어떠한 선택을 하든 본인의 의지와 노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갑부처 여기에 사찰수지 주지스님은 해월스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도 또 뭐 이상한 부처님들이 계속 많이 있죠. 또 우리나라 부처님 같지는 않고요. 외국 부처님 같이 형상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개띠는 약간의 이별수가 중살이 있습니다. 시비 구설 주의하고 교통사고 주의하시고요. 무리수를 하지 마시고요. 그죠? 또 장거리 갈 때는 항상 한 2시간 가다가는 또 쉬었다가 가시고, 또 이렇게 팔굽혀펴기도 좀 하고, 또 이렇게 뭡니까? 또 숨쉬기 운동도 좀 하고, 이렇게 쉬어가는 거, 가다가 또 팔봉쌤 영상도 한번 들으시고, 이래 가는 게 좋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차피 기나긴 세월, 그죠? 또 짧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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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다는 세월, 쉬어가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5분 빨리 가려다가 또 50년 빨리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천천히 가시는 게 도움이 되겠다. 자, 오늘 돼지띠는 그죠? 오늘 병진날 용하고 돼지가 만나면 이제 원진살이 되죠. 돼지코나 용코가 닮았대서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이렇게 생각이죠. 그래서 돼지띠는 용띠를 싫어하고요. 용띠는 그죠? 돼지띠를 싫어하고 돼지띠는 용띠를 싫어합니다. 그죠? 될 수 있으면 이런 것도 잘 외워놓으시면은 또 손주나 또 이렇게 며느리 보시거나 또 이렇게요. 또 사위 보실 때 이렇게 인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띠도 중요하지만 매들생이 중요합니다. 봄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을에 태어난 분, 여름에 태어난 분들은 겨울에 태어난 분, 겨울에 태어난 분들은 봄에 태어난, 그죠? 겨울에 태어난 분 여름이 좋겠죠. 가을에 태어난 분들은 봄에 태어난 분, 이렇게 반대의 계절을 만나는 것이 서로에게 무언가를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DNA다, 속궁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런 것을 내가 필요한 오행을 상대가 얼마나 갖고 있느냐 따라서 인생 자체가 달라지겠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 아주 깊은 산골, 예, 12지상을 모시는 사주팔자를 아주 중요시하는 갑부처, 해월 스님이 계시는 갑부처에 와서 오늘 12띠를 말씀 올렸습니다. 그죠? 이분은 12띠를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스님입니다. 또 참 사칠이 아주 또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구석구석에 없는 부처님이 없고요. 저렇게 구석에도 부처님이 계시고, 종도 아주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금종이네요. 또 북채도 저게 뭡니까? 금채도 저게 뭐 금색으로 해놨습니다. 좀 특이하게 생긴 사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갑부처 해월 합장이다. 그죠? 고려 왕건 때 마의태자가 지나다가 뭐 이렇게 땅을 봤다, 이런 어떤 내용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보경사 꼴짜기입니다. 아주 깊은 꼴짜기에 와서 오늘 12띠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여기 용상이 아주 특이하네요. 아주 무섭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아주 좀 특별한 사찰이고 아기자기하면서도 좀 특별한 모양들이 많은 그런 사찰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어려움에서 벗어나시고 괴로움에서 벗어나시고 또 건강이 좋아지길 바라고 가정의 우환이 다 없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예.
팔봉쌤은 늘 현장에 나가서 그때그때 바로 올려드립니다. 또 녹화를 하거나 편집을 하거나 각본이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뭐 실수도 있고요. 기침 소리도 나고 또 발쪽 소리도 나고 그렇습니다. 늘 자연과 함께 있는 그대로를 전달해 드리는 팔봉쌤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갑부처에서 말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